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듯이 책 소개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부 다 말을 하진 못하겠지만, 설명을 하지 못하겠지만, 일단 베스트 추천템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제가 말을 정말 못해요. <laughs> 부족하겠지만, 설명이 정말 부족하겠지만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추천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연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했던 드라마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셀 수 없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건 대본집을 사야 한다 라고 생각했던 작품 3개를 먼저 추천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사랑의 온도입니다. 근데 이거를 왜 추천드리냐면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한 관계 있잖아요. 그 천천히 서사부터 결말까지의 관계를 너무너무 작가님이 잘 표현을 해주신 작품이에요. 그래서 연기 연습할 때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한두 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정말 간질간질한 사랑부터 훅 들어오는 사랑부터 그리고 좀 당황스럽게 들어오는 그런 사랑의 감정을 너무 잘 표현해준 작품이에요. 이게 이 드라마가 양세종 배우님이랑 서현진 배우님이 주연이신데 정말 너무 재밌어요. 강력 추천. <laughs> 강력 추천입니다, 이거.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은 뭐냐면 유명해요. 정말 유명한 그 해 우리는입니다. 제가 아까 사랑의 온도도 그렇지만 로맨스를 사랑해요. 청춘물을 정말 정말 좋아하고 막 두세 번, 막 네다섯 번, 10번 이상씩 돌려보는데 청춘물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표지부터 청춘 청춘한 이 표지부터 정말 이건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대본집 보시면 안 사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보자면 이렇게 드라마에 나왔던 모든 배우분들의 배역이 이렇게 적어져 있고요. 줄거리 시놉시스부터 시작해서 씬별로 다 나와 있어요. 씬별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교실 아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용이 좋아서 산 것도 물론 있지만 연기 연습을 하거나 대본 분석을 할 때, 그리고 대본의 흐름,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을 파악할 때 대본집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샀고요.
꿀팁! 대본집을 읽을 때 꿀팁을 드리자면 그 드라마의 OST를 켜고 읽습니다. 그러면 막 그 드라마 내용이 막 상상이 되면서 내가 이 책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막 들어요. 그래서 음악을 꼭 틀어두고 책을 읽으면 좋다. 얘도 마찬가지로 책 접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중간중간 조그맣게 접혀져 있고요. 진짜 이거 그 해 우리는 안 보셨으면 꼭 보시고 보셨으면 꼭 사시고, 제가 이나은 작가님 정말 좋아합니다. Good. 세 번째 작품도 정말 유명하고 정말 좋으신, 존경할 만한 선배님들이 많이 나온 작품인데요. 바로 나의 아저씨입니다. 이 나의 아저씨도 이 대본집이 드라마 끝나고 조금 지나고 나왔었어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나올 때까지 샀었던 작품이고, 사실 OST 배우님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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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신 분들이 많이 나오고, 내용 자체가 삶에 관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 삶에 사랑도 있고 동경도 있고 존경도 있고 그냥 정말 가족, 친구, 정말 모든 인간에게 올 수 있는 모든 관계들이 다 나와요. 모든 감정들이. 그래서 이 대본집이랑 드라마는 볼 때마다 사실 얻는 게 매번 달라지는 느낌이고, 같은 장면을 이날 봤을 때랑 다음날에 봤을 때랑 되게 다르게 느껴져요. 생각들이. 그리고 뭔가 삶에 대한 방향성이 조금 잡혀지는, 그리고 또 넓혀지는 아주 아주 좋은 작품이고요. 인생 드라마입니다. 정말 정말 좋아요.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음악을 좀 틀어놓고 읽는다거나 하면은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laughs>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력 추천. 이 세 가지. 그 해 우리는, 사랑의 온도, 나의 아저씨, 이렇게 세 개를 저는 가장 추천드려서 이 세 개만 들고 와봤습니다. 짜란! <laughs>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곰돌이가 책을 읽고 있어요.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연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본집 말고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책 세 가지를 또 추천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연기자를 꿈꾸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아실만한 배우 수업입니다. 그리고 같이 설명해 드릴 거는 마이클 케인의 연기 수업인데요. 이게 유명한 만큼 얻는 게 많다. 그리고 사실 읽어보면은 이걸 누가 몰라 라고 할 내용들이 전부 적혀 있거든요. 근데 괜히 이걸 누가 몰라 하는 내용들이 괜히 적혀 있는 게 아니다. 알고도 계속 상기시키면서 연기자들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 될 내용들이 되게 많이 담겨져 있거든요. 어떤 내용이 적혀 있냐면요. 카메라 앞에서 사실적으로 진실되게 행동하려면 꾸준한 훈련과 응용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아주 정교한 영화 연기술이 연구됩니다. 이게 정말 당연한 얘기잖아요. <laughs> 근데 밑줄도 제가 쳐놨거든요. 그만큼 중요해요. 약간 선생님이 된 듯한 느낌인데 <laughs> 아무튼 그만큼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적혀져 있고 중간중간 감독님들의 이런 사진들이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과제로 필사를 했었어요. 그 중에서 이 배우로서의 몸가짐이라는 한 챕터를 전부 다 필사를 했었고요. 필사를 하면서 제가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했던 작품입니다. 되게 열심히 적었었네요. 여기 <laughs> 되게 열심히 적었었네. 그리고 배우 수업 정말 유명하죠. 이게 두꺼워서 사람들이 잘 시도하기 어려운 느낌의 작품인데요. 이것도 제가 책에 표시를 해놨었는데 이건 진짜 공부를 했어요. 감정을 재생하려면 배우는 자신의 경험에서 그 감정을 찾아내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얼굴, 흉내, 목소리, 제스처 등에 너무 의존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을 제가 체크를 해놨었네요. 비슷한 감정이라도 어떻게든 찾아내서 제 생각을 끄집어내서 연기를 해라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 이것도 엄청 두꺼워서 엄청 읽기 힘든데 읽고 나면 뭔가 띵 하고 온달까? 그런 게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이거예요. 되게 예쁘죠? 영화를 찍으며 생각한 것.
영화 자서전이에요. 이거는 고레에다 히로카츠라는 감독님이, 연출가님이 자서전을 적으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연기자한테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연출가, 감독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인데, 이걸 제가 왜 읽었냐. 사실 배우들은 정말 내 연기만 잘한다고 해서 완벽한 결과가 나오진 않아요. 연출가님, 감독님들, 조명 감독님들, 미술 감독님들, 모든 스태프분들의 그런 생각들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 현장에 대해 좀 파악을 해야 나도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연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화를 찍는 과정에서 어떠한 노력들이 들어가는지, 얼마나 힘들게 초기 작업을 한 다음에 촬영에 들어가는지를 조금 파악을 하고 싶어서 이 책을 샀었습니다. 시대극에 관한 거, 그리고 다큐멘터리의 수법 이런 것들까지 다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정말 강추 드립니다. 강추. 자, 다음 파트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장편 소설 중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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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팔리기도 했고 베스트 소설이기도 했고 그만큼 너무 재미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었던 책 세 가지를 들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는 정유정 작가님이 종의 기원입니다. 사실 이거 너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려도 의미가 있을까 싶긴 했는데 아직도 안 읽어보신 분들이 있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재밌는데. <laughs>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인간의 심성 있잖아요. 인간의 본성이 얼마만큼 피폐해질 수 있는가? 피폐함이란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황폐해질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소설로 쭉 표현했어요. 근데 이게 스포일 수도 있긴 한데 정말 이 단어 선택들이 최고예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읽을게요. 바쁘기도 바쁘거니와 집안 구석구석에 핏자국을 찍고 다니기 싫었다. 기존의 핏자국만으로도 충분히 골치 아팠다. 이 문장 하나, 이런 문장들이 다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한 부분만 읽었을 때는 그냥 약간 살인에 관한 얘기구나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정말 끝까지 다 이런 내용을 쭉 읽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이 심장 되게 안쪽 한 구석에서 뭔가 오 이런 <laughs> 설명을 너무 못하는데 이런 감정이 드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좀 다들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바로 양기자 작가 선생님의 모순이라는 책인데요. 이것도 진짜 유명해요. 계속 베스트 거기에 있었었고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소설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다 읽었을 모순이라는 책입니다. 이거는 삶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 사랑에 대한 본질을 조금 알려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보통 이 뒤에 부분을 읽고 많이 사람들이 책을 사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잘 심어두셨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인생은 탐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탐구하는 것이다. 실수는 되풀이 된다. 그게 인생이다. 실수는 되풀이 된다. 의 이 실수들, 여기 나오는 주인공의 이 실수들을 토대로 내용이 쭉 이어지는 소설이에요. 사실 이걸 읽었을 때 정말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무조건 있겠다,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여자가 선택하는 것과 이 선택을 하기 위해 하는 생각들, 정말 현실에 대해 잘 표현한 책이라 이거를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뭔가 결혼 정년기? <laughs> 결혼 정년기이신 여자분들이 한 번쯤은 읽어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스포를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어쨌든 삶과 사랑의 본질에 대한 내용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최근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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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읽었던 절창입니다. 일단 표지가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쁜데 저는 이걸 읽으면서 정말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책을 앞으로 더 많이 읽어야겠다. 그리고 내가 모르는 한국말이 정말 많구나 <laughs> 라고 느꼈던 책 중 하나예요. 이 단어 하나하나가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어렵거든요. 전 되게 어려웠어요. 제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 싶은데 진짜 어려웠는데 이거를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뜻을 찾아보면은 이런 단어가? 이게 한자가 아니라고? 이게 순 우리말이라고? 하는 단어도 있었고, 이런 작가님들이 문장을 표현할 때 정말 수많은 단어들을 생각을 하시고 적으시는, 타이핑을 하시는 거구나라는 생각도 들었던 책이에요.
제가 뭐 하나를 갖고 왔는데요. 절창을 읽으면서 제가 몰랐던 단어들을 제가 <laughs> 적었던 노트를 찾았어요. 글씨체는 진짜 엉망이긴 한데 그 절창이라는 뜻이 뭐냐면요. 여기 보면은 칼이나 유리 조각 따위의 예리한 날에 베인 상처예요. 근데 이 베인 상처, 이것도 스포라 말할 수 없는데 어쨌든 이 베인 상처, 피, 이게 정말 초반에 알아둬야 되는 큰 카테고리니까 그냥 읽어보세요. 그냥 강신 제발 읽어주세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 완전 추천. 아, 그리고 하나 말 안 한 게 있는데 오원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오원. 그 사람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가 너무 궁금해지는 소설이에요. 무조건 읽으세요. 다음은 이것도 장편 소설인데 판타지에 관련된 걸 두 가지를 한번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다른 책도 많긴 한데 이 딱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되게 판타지스러운 <laughs> 표지이죠. 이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히가시노 게이고 정말 유명하잖아요. 이 작가님 히가시노 게이 일본분, 이분의 녹나무의 파수꾼이라는 책입니다. 딱 봐도 엄청 굵어요. 굵은데 이런 말을 감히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판타지 좋아하시는 분들 읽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밑에 적어둘게요. 아니면 옆이나 이렇게 적어둘 테니까 그거 줄거리 한번 보시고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진짜 웃긴 게 제가 책마다 좀 웃긴 사연이 하나씩 있어요. 갑자기 나가서 읽었는데 책갈피를 꽂고 싶은데 책갈피를 안 갖고 왔을 때 메모지를 그냥 냅다 접어서 책에 꽂아 넣는다거나 약간 이런 썰이 있어요. 그냥 그렇다고요. 녹나무가 어떤 힘을 가졌는지 녹나무 파수꾼 일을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 깨닫는 날이 올 거예요 라고 뒤에 적혀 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주거 침입, 기물 파손, 절도 미수, 유치장에서 감옥 갈 날만 기다리던 청년 레이토의 앞에 지금껏 존재를 몰랐던 부자 이모님이 나타난다. 여기만 들어도 너무 재밌겠죠? 이거 꼭 읽으세요. 이건 스포가 되니까 이런 판타지 소설은 내용을 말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Good. 다음은 비가 오면 열리는 상점입니다. 이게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 장마 상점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책에. 그래서 불행을 팔아요. 재밌죠, 벌써. 불행을 팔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불행을 다른 행복으로 바꿔서 가지고 갈 수 있는 상점이에요. 그게 바로 장마 상점인데, 이 책의 초반부에 보면은 상점에 대해 얘기를 하면서 단 상점에서 일어나는 일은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라는 걸 공지를 해줘요. 근데도 이제 사람들은 이 불행, 나만큼 불행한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면서 행복을 찾기 위해 떠나는 그런 과정입니다. 과정을 담은 내용입니다. 이거야말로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읽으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상상을 책 읽을 때만 해요. 제가 MBTI S인데 상상을 할 때는 책 읽을 때, 판타지 소설 읽을 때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책을 읽다 보면 헉, 이 숲이 얼마나 습하고 얼마나 축축하고 비가 어떤 모양으로 내리고 사람들이 어떤 표정을 하고 이 거리를 걷겠구나, 약간 이런 상상을 하게 되는 책이에요. S도 상상을 할 수 있다 라고 만들어주는 책입니다. 이것도 줄거리 적어둘 테니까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요즘 굉장히 핫하신 박정민 배우님이 제작을 하신 김금희 작가님의 장편 소설인데요. 첫 여름 완주라는 책이에요. 이거 되게 얇고 들을 수도 있는, 여기 보이시죠? 듣는 소설이라고도 되어 있는 책인데요. 이거를 읽으면 되게 웃음도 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뭔가 슬픔이 깔려 있달까? <laughs> 저 너무 설명을 못하네요. 속상해. 어쨌든 이게 되게 희망적인 책이에요. <laughs> 희망적인 책인데 각자의 불행이 어떻든 낙담을 하고 상처를 받고 이렇게 해도 각자의 몫을 끝까지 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긴 책이에요. 그리고 이 책이 뭔가 어떠한 사람의 인간의 간절함을 되게 또 잘 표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내 미래에 대한 목표라든지 아니면 뭔가 삶에 대한 큰 길을 헤매고 계신 분들이 읽으셨으면 좋겠는 첫 여름 완주라는 소설입니다. 추천!
책 소개는 일단 여기까지인데요. 사실 정말 소개를 못 드린 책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제 궁금해하지 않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서 정말 베스트 추천하는 책들, 소설들, 대본집들만 일단 소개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정말 감사하고요. 저의 이 부족한 <laughs> 설명을 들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또 만약에 제가 책을 좀 정리하고 싶은 시기가 온다 하면은 오늘 설명을 못 드렸던 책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추천해주시고 싶은 책이 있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제가 책을 많이 읽고 싶은 시기가 또 갑자기 막 와가지고 이만큼 사고 싶은 시기가 찾아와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장르 다 상관없으니까 전부 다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